자, 3점짜리 갈게요. 자, 남아메리카 지긋지긋하게 나왔고요. 오스트레일리아도 좀 이게 지긋지긋하지 않죠, 얘는? 자, 볼게요. 남아메리카 판의 서쪽 동서 봤을 때 해구. 이거는 외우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외울 법하죠. 나라를 가겠어 이러다가. 자, 오스트레일리아 판. 자, 북쪽에 위치한 판 아래로 섭입한다. 지금 보면 얘가 올라가잖아요. 맞죠?
얍.
그럼 부딪히겠지, 맞지? 맞죠?
얍.
게다가 이거 뭐 어쨌든 부딪히니까 아래로 섭입한다. 맞죠?
음.
맞고. 판의 평균 이동 속도를 고려했을 때 섭입대에서 판을 잡아당기는 힘은 남아메리카 판이 상대적으로 좀 더 클 것이다 되어 있어요. 맞죠? 근데 지금 너도 알다시피 얘가 일로 들어가는 거야.
얍.
얘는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녀석이야.
얍.
따지고 보면. 이해했어요? 그러면 섭입 판은 판을 잡아당기는 힘은 남아메리카 판은 의미가 없고요. 여기겠죠, 아무래도. 맞죠?
음.
그래서 디귿 틀리죠. 정답은 3번. 자, 2번. 자, 지금 세 판이 있습니다. 참고로 얘는 대륙판이래요. 맞죠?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자, 지진파 속도 편차가 높으면 높을수록 고체라는 거거든요. 근데 뭔가 수상하지 않냐? 왜 이게 하필 그 고체라는 녀석이 왜 하필 이렇게 돼 있을까?
색깔이 이상하다.
들어간 거야.
이렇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해구가 발달한 거다. 알겠죠?
음.
그러면 X 쪽에 있는 것도 해구, X prime 쪽에도 해구, 그러니까 여기 경계는 다 해구들이 발달하는 녀석이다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음.
이해가시죠?
음.
자, 그럼 판의 경계 부분에서 기역과 디귿의, 자, 이게 대륙판인데 그럼 얘는 해양판, 얘도 해양판이거든?
음.
근데 니은과 디귿의 밀도차는 해양판끼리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해갔어요?
얍.
그래서 그나마 차이가 많은 건 대륙판과 요 해양판의 차이인 요놈 기역이 맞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갔어요?
예.
니은, 기역과 니은의 경계는 맨틀의 상승은 아니죠. 이거 지금 하강이죠, 맞지? 상승은 아닙니다.
예.
맞죠?
예.
만나고 있잖아. 해군데 무슨 상승이야. 그래서 니은이 틀리다. 자, 기역은 디귿에 대해서 대체로 북서쪽으로 이동한다. 지금 뭐야 그거, 기역은 디귿에 대해서 얘가 지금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음.
근데 무슨 북서쪽이야, 이씨. 방향 감각도 없는 녀석들이. 1번. 다음. 자, 우리가 해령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나이가 적어지는 거야. 해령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나이가 많아지는 거야.
많아지는 거죠?
자, 해령에서 멀어진다는 얘기는 따지고 보면 해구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쵸.
이해갔죠? 그렇게 생각합시다. 알겠죠?
음.
자, 지금 가장 가까운 판, 즉 A라는 지점은 가장 가까운 기역이라는 경계로 해서 요 점선이 되는데, 판의 경계로부터 멀수록 나이가 적어지고 있죠.
음.
자, 판의 경계로부터 멀었을 때 나이가 적다는 얘기는 이쪽으로 갈수록 나이가 적어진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이쪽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해령이 있어요.
해령이 있다. 그렇지.
어머니가 있어요.
여기는 해구란 얘기죠.
네.
이렇게 판단해야지. 괜찮죠?
예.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 해령이니까 판이 이렇게 이렇게 부딪혀 내려가지.
음.
됐죠?
야.
B는요, 니은이라는 경계로부터 멀면 멀수록 나이가 많아지고 있죠. 자, 멀단 얘기는 이쪽으로 갈수록 얘기하고 있죠.
음흠.
여기 해구가 있다는 얘기지.
음.
그리고 여기는 해령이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이해갔어요?
음.
자, 그러면 잘 봐요. A는 대륙판에 위치한다. 해령인데 이쪽이 들어가잖아, 맞지?
음.
그러니까 얘는 뭐야? 해양판이죠.
얍.
이해갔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습곡산맥이냐, 이씨, 이쪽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정답은 2번이겠고, A하고 B 사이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짧아진다. 만나겠죠, 이렇게. Baby one more time. 알겠죠?
음.
맞나요? 정답은 2번. 4번. <clears throat> 그래요. 야, 이거 수상하지?
매우 들어가는 모양과 비슷한.
그치. A prime 하거나 아니면 B prime이거든요. 이해하세요?
음.
근데 경계가 이렇게잖아.
예.
그럼 A지. 무슨 B야. 알겠어요? 그럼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A prime이니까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죠.
얍.
그러면 이게 해양판, 이게 대륙판.
대륙판.
됐습니까?
예.
자, 나는요 A, A prime에 대한 진원부보다 맞죠?
맞죠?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 B하고 B prime, 자, 이렇게 있으면 이게 베니어 부대, 알지?
베니오 부대가 뭐냐면요. 얍.
그러니까 B하고 B prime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쪽 라인이 맞겠지.
음.
이은도 맞다. 호상열도를 이루는 화산암체는 주로 니은판에 발생한 마그마. 자, 지금 얘가 지금 말려 들어가죠?
음.
얘가 녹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 얘가 녹는 거야, 알겠지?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기역이야, 니은이 아니라.
음.
틀렸죠? 그러면 3번. 자, 조심해야죠. 이거 판의 이동 속도가 아니라
해령.
해령의 이동 속도야. 해령의 이동 속도는 이걸로 보세요, 알겠죠?
음.
자, 지금 보면은 이게 해령인데요. 지금 100만 년 정도 됐을 때 30 정도로 갔어. 그럼 저거랑 매칭을 좀 시켜줘야겠죠. 아무래도. 맞습니까? 아우, 갈게요. 정말 힘드네요. <clears throat> 100만 년이에요. 단위가 100만 30km.
예.
자, 30km를 1차적으로 미터로 바꿔요. 헷갈리니까 이거는 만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년. 됐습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저희 3m지?
음.
300cm로 바꾸세요. 저희 cm로 보고 있어서.
1년에 몇 센치? 3cm 판이 이동하고 있었던 거야.
3cm.
됐지?
응.
그러면은 1년에 3cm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 이쪽으로 가는 거 합쳐가지고 얘는 A는 B 입장에서 상대성이죠.
U.
거의 6cm, 4cm는 아웃입니다.
응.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해령과 C 지점 사이. 해령과 C, 야, 해령이 일로 가고 있지?
예.
가까워지고 있지.
그죠?
됐죠?
응.
해령과 해령을 잇는 판의 경계에서는 해령과의 판 경계 이거지?
응.
고전형 경계.
얍.
고전 경계는 화산대보다 지진이 활발한 거 맞죠?
너무 당연한 소리를.
그렇지. 정답은 4번. 자, 이거는 plume 구조죠. A는 뜨거운 plume이 올라가는 것 같고요.
응.
여기 뜨거운 plume 올라가는데 내려가고 있죠?
얍. 얍.
섭입되고 있는 거 나타낸 것 같고 뜨거운 plume이고요. 자, 뜨거운 plume A 같은 경우에는 현무암 마그마 맞죠?
응.
올라가면 굳어지면은 현무암이 생기고요. 자, B하고 C 하부에서 열점이 존재한다. 맞죠?
예.
지금 뜨거운 plume 올라오고 있잖아.
살살 올라오는 중.
열점 존재하는 거 맞고요. 자, 나에서 해양판에 섭입이 일어난다. 자, 나에서 지금 섭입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매우 매우.
여기 화살표 딱 보이잖아. 정답은 5번. 7번. 자, X'과 X까지 자, 속도 편차 보이시죠?
응.
자, 속도 편차가 빠른 거는 차가운 plume이에요. 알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리고 여기 보이지? 지각이 내려가는 것도 보여요?
응.
이렇게?
갖다 박히는 게 보인다.
<clears throat> 보이지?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알겠지?
응.
자, 그러면 여기 올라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얍.
맞죠? 그러면 기역과 니은 사이에서는 판의 발산 맞죠?
응.
맞잖아. 사이에. 기역의 하부에는 차가운 plume이 존재한다. 맞지?
응.
여기 지금 속도 편차가 높은 거 보이죠? 이게 차가운 plume이라는 얘기야. 차가운 plume은 속도가 빨라.
응.
뜨거운 plume은 좀 느리고. 알겠어?
응.
기역의 니은의 하부에서 맨틀 물질이 상승한다. 니은이지?
상승?
상승 맞지?
맞죠?
올라오지. 정답은 5번. 하와이. 하와이. 자, 고지자기 복각의 절대값은 A가 B보다 크다. 자, 지금 얘네들은 열점이 다 여기에요.
예.
나이가 제일 적잖아.
그죠?
여기서 열점이 계속 있단 얘기야.
제일 최근 거.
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거지.
응.
그러면 고지자기 복각의 절대값은 다 똑같아. 여기서 다 생겼으니까.
응.
똑같아요?
응.
자, C 부분. 아, C 여기지? 새로운 지각의 형성, 맞지?
응.
상관없지. 판의 경계하고 상관없지.
응.
열점은 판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쵸. 단지 위를 지나다닐 뿐.
그렇지. 정답은 2번이겠죠? 현재 이 지역에서 판의 이동력. 현재는 이걸로 가야지. 아, 이거 아니지.
에, 에, 에.
나이가 적은 최근에, 최근.
음.
그러니까 니은이죠?
그러면 니은에 더 가깝지 않을까.
그러니까 원래 기역으로 갔다가 니은으로 간 거죠. 판 자체가. 맞죠?
네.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9번 볼게요. 아, 이거 외워야 돼. 자, 외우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현무암질 있죠?
예.
그 다음에 생기는 게 유문암질. 유문암질 이게 화강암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두 개가 섞인 게 있어요. 그거는 안산시. 안산시가 지역의 중간에 있다. 그래서 안산암질. 알죠?
음.
자, 이렇게
이거는 과정이고.
과정이고, 현무암질은요, 광수광물, 함수광물, 그 물이 섞여 있는 광물 있죠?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용융 온도가 떨어져서 녹아지는 그렇게 생긴 게 현무암질이고, 유문암질은 이제 온도가 뜨거워져 가지고 녹은 거야. 알겠지? 얘 때문에 녹은 거야. 알겠죠? 그게 섞여서 꼭대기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디귿이 1바, 2등, 3등입니다. 알겠죠? 이해하시죠? 현무암질, 유문암질, 안산암질 외워주시고요. 자, 이산화규소 함량이 적다라는 얘기는 얘가 많을수록 밝은 거야. 적다는 얘기는 어둡다는 얘기야. 그러면 니은을 보다라고 지어버리면 기역인 요 중간에 있는 녀석이 누구? 니은이 밝은 녀석보다는 어둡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적은 거 맞아 틀려? 맞죠. 그래서 기역이 맞아요. 알겠죠?
음.
자, 디귿 A에서 A prime. 자, A에서 A prime은 지금 온도가 올라간 거야. 알겠어요? 온도가 올라간 건 녹였지. 얘가 얘를 녹여서 생긴 거야. 그럼 누구? 니은이죠. 디귿 아닙니다. 알겠죠?
음.
가는 발산에 일어나는 경계 부분이다. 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현무암질이 생기려면 섭입대에서 일단 먼저 생깁니다. 아시겠죠?
얍.
그러면서 이제 그 함수광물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발산이 아니라 수렴이겠죠? 정답은 1번이 되겠다. 다음 볼게요. 자, 지금 뭐 가나다가 있죠? 색깔이 좀 진하고 연하고 진하고 연하고 진하고 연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진한 게 A고요. 연한 게 B입니다. 얘네 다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맞죠? 자, 이때 뭐 지하 온도와 용융 온도인데 용융 온도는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온도기 때문에 얘는 이제 0도가 될 수 없어서 요게 연한 거 있죠?
용융곡선.
연한 거, 연한 거, 이게 용융 곡선이 알겠죠?
음.
그러면 각각 해령이고 열섬이고 그 다음에 섭입대. 알겠죠? 자, 용융 곡선이 아무래도 기본적인 지하 온도 곡선보다는 좀 온도가 떨어진 구간에서 녹는 거야. 알겠어?
음.
그 얘는 요 구간에서 녹고 얘는 요 구간에서 녹는다. 이해가시죠?
얍.
얘는 여기서 녹아요. 자, 마그마가 생성되는 깊이는 이 해령이라는 가지역이 나지역보다는 좀 더 깊다. 아니죠? 더 옅어요. 기억 틀리십니다. 맞죠?
음.
<clears throat> 자, 암석권의 평균 두께 가하고 다를 보겠다. 해령과 섭입대인 해구를 보겠다. 자, 섭입대하고 해령 봤을 때 해령은 이제 막 태어났기 때문에 암석권이 좀 얇아요. 이제 막 굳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보다를 지우면 다가 두껍다. 맞죠? 이해하시죠?
응.
다지역의 하부에서는 뜨거운 플룸이 상승한다. 발산이냐 물어보는 거죠. 섭입대는 발산 아니잖아. 정답은 2번이 되겠다. 다음, 자, 울산바위 하고 제주도죠. 이거 조립질이죠?
얍.
이거는 세립질. 보자마자. 자, 어두운 색 광물의 함량이죠. 보다 지워버리면 조립질은요, 아무래도 조금 이제 그 화강암 같은 밝은 녀석들이죠. 그러니까 A는요 적죠. 적어요. 얘가 많죠. 자, 냉각 속도죠.
응.
냉각 속도는 얘 천천히 느리죠.
응.
A가 느리다. 맞죠?
맞죠.
자, A, B 모두 마그마가 냉각된 구조는 자리자 무조건이야. 이건 다 기본으로. 알겠죠? 4번. 다음 도봉산과 한탄강. 아, 맨날 나오는 거네. 자, 입자가 크대요? 입자가 작대요? 세립질, 조립질. 자, 기역과 디귿, 요암석, 요암석. 자, 보다 지워버리면 기역은 조립질로서 깊은 곳에서 천천히 굳어지겠다. 맞죠? 니은은 화성암이 생성되는 과정에서 만들어져. 자, 니은 볼게요. 양파 껍질처럼 벗겨져 나간 거는 굳어진 게 아니라 그 다음 이후야. 이후 풍화작용이 일어나거나 압력이 감소해서 떨어지는 거야. 이해갔어요? 못 버티고 떨어지는 거야. 갑자기 뭐 수축하거나 이래 떨어지기도 하고. 어쨌든 생성되는 과정은 아니고요. <clears throat> 리을 갈라진 구조, 이것도 마찬가지야. 근데 봐봐, 융기할 때 압력 감소에 의해 형성되었다. 이거는 아니야. 얘는 갑자기 수축해서 일어난 거야. 압력 감소 때문에 형성된 건 아니에요. 알죠? 이해갔어요? 현무암에 관련된 거는 그 뭐지? 갑자기 식어서 그래. 갑자기 식어가지고 갈라지는 거야. 알겠지?